안녕하세요.
더 크게 한번 환호해 주시면 어때요?
네, 영화 발레리나 홍보대사 김소혜입니다. 안녕하세요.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놀라운데요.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이렇게 직접 만나 뵙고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소혜 씨 영화 보셨죠?
네. 저는 다 봤습니다.
재밌었나요?
아주 재밌었어요. 모두 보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laughs>
<laughs> 소혜 씨가 재미있는 퀴즈 하나 낼 거고요. 이거 맞히신 분들은 잊지 못할 선물 하나 받아가실 예정이시거든요. 그럼 소혜 씨 문제 부탁드릴게요.
발레리나의 개봉일은?
네, 소혜 씨 한 분 뽑아주세요.
9, 2, 저요.
어느 분, 저기 회색.
1월 9일.
저요.
2월 9일.
네, 정답입니다. 어머님이랑 같이 나오세요. 카메라 들고 나오시면 좋으실 거예요. 저희가 발레리나에 소혜 씨가 사인한 포스터와 함께 소혜 씨랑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네. 너무 늦게.
부러우시죠?
네.
그러나 기회는 없습니다. <laughs> 그래도 오늘 소혜 씨 만나셔서 너무 반가울 것 같은데요. 소혜 씨 마지막 인사 한번 들어볼게요.
네. 영화 발레리나는 꿈을 향해 끊임없이 달려가는, 그래서 희망과 용기를 주는 그런 영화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재밌게 관람해 주시고 입소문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발레리나 많이 많이 봐주시고 SNS에 홍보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